새벽 6시 20분. 라이브 아니고 영상 찍는 건데? 방금 너 패션 좀 보여주면 안 돼? 선수 같아, 선수.
나 이들이 안 나와.
안녕.
내 볼에 딱 받으셨어.
<laughs> 안녕. 안녕. 자, 사진 찍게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.
너랑 나랑 타고 유정이랑 광균이. 아우. 나 <laughs> 이끌이 올라간다. 이끌이 올라간다.
목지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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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지빠 목지지빠.
뭐 찌찌빠. 뭐 찌찌빠.
오케이, 목지 찍까?
아, 묻었다. 하자 하자.
자, 하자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!
뭐야? 뭐야?
짰지? 이게 짰지?
니네 짰지? 씨.
야, 이런 게임 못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자, 와봐.
아니 뭐 하세요? 아주머니 뭐 하시는 거예요?
다 나와야지.
아 진짜
다 나와, 다 나와. 하나, 둘, 셋. 네, 안녕.
이제 가자.
그러니까.